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K님께서 질문해 주신 의문사 are 축약 발음 where are 다음으로 이번엔 네 번째 why are의 축약 발음입니다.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hy하고 are 각각 강형입니다. Strong. 문장 속에서 강조되거나 천천히 발음할 때의 각각 발음인데요. Why are 이렇게 발음되지요. Why are. 그리고 약형이요. 강조하지 않고 대화 속에서 좀 편하게 발음을 할 때에 좀 약하게 발음되어지는 소리입니다. Why. Why는요, 조금 이제 길게 why 하진 않고요. Why, why 조금 짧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are에 해당하는 약형은 저희가 이제 r 이라는 발음이지만 약형은요, 힘없이 무기력하게 예, er, er 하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wire, wire 이렇게 발음되는 겁니다. 좀 이렇게 뭐 철사 같은 와이어라고 표현하는 그 단어 있죠? 그 발음 비슷하게 wire, wire 이렇게 좀 짧게 약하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Wire, wire. 네, 그러면 문장 속에서 이 발음이요, 조금 이제 wire 하는 발음보다도 또 더 약하게 빨리 발음할 때의 원어민 발음으로 되기도 하는데요. 그냥 er 하는 소리를 넣어서 Why are you laughing? 라고 발음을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빨리 말하는 원어민들의 발음에는요, 저희가 조금 또 캐치하기 힘들 만큼 이렇게 er 하는 리을 받침에 해당하는 이 소리를 넣지 않고요. 그 넣지 않는다는 거는요, 빨리 발음을 하기 때문에 er 하는 혀가 이렇게 좀 당겨지는 발음을 생략하고 거기까지는 다 발음하지 않고요. 그냥 약하게 여기 어에 리을 받침 없죠. 그래서 Why are you laughing? 이렇게 Why are you laughing? 라고 발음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u에 해당하는 발음도요, 약한 약형으로 yeah, yeah 하는 발음으로 하시고요. Laughing 하는 문장에 여기 있는 단어도요, laughing, ing 하고 끝나지 않고요. 이 ing, 응 소리까지 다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in에서 끝나는 laughing, laughing 하는 발음에서 끝나요. 네, 좀 짧게 하고 약하게 하고 하는 발음이어서 그렇습니다. Why are you laughing? 하는 발음이죠. Why are you laughing? 왜 웃어요? 라는 문장인데요. 여기도 발음을 why are, er 하는 혀 이렇게 당겨서 er 하는 소리까지 나진 않게 Why are you laughing? 하는 발음으로 한번 저희도 원어민처럼 해보겠습니다. 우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Why are you laughing?
한 번 더 해볼까요? Why are you laughing? 네, 이렇게 발음됩니다. 이제 이걸 빨리 발음을 하게 되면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예, Why are you laughing? 이라고 발음을 하는 원어민들의 그 발음입니다. 그래서 강조되어지는 Why are you laughing? 이라는 발음도 알고 계시고요. 대화 속에서 정말 빨리 발음할 때에 Why are you laughing? 하는 발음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예, are 하는 소리가 여기 좀 다 들리지도 않을 만큼요. Why are you laughing? Why are you laughing? 이렇게 짧게 아주 발음하는 원어민들의 발음이 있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